겨울에 래쉬가드 입는 게 더 추워요. 그 증발하는 것 때문에 더 추워. <laughs> 진짜. <laughs> 예. 아, 근데 래쉬가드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저체온증 걸려보신 적 있어요? 저 저체온증까지 가본 적이 있거든요. 친구랑 저랑. 진짜 사람이 왜 죽는지 눈치를 챘다니까? 이게 우리가 되게 위험했던 게 그 친구랑 저랑 그게 아마 뭐 수련회처럼 간 거였어, 고등학생 때. 근데 이제 거기가 강가였어요. 근데 그래서 그 래프팅 있잖아요. 래프팅 아시죠? 그 같이 배 타 가지고. 래프팅을 하는데 우리가 당연히 래프팅이니까 물에 빠질 일이 없잖아요, 강에. 여름이었고. 근데 그래서 우리가 그냥 거기 갈 때 옷이랑 수건을 안 챙겨갔어요, 저희 둘이. 저희 둘이 물에 빠질 일이 없겠거니 하고 선생님도 그냥 옷 안 챙겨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우리 안 챙겨갔어. 근데 우리가 래프팅을 타다가 우리 팀이 준내 인싸팀이었단 말이야. <laughs> 우리 팀이 준내 인싸팀이었어요. 갑자기 선생님이 와! 이러면서 갑자기 얘들아 우리 다 내리자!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직 도착 지점까지 반절 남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다 같이, 그래서 저도 신나가지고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그래서 강에서 다 같이 이제 선생님의 지도하에 다 같이 그냥 물살에 휩쓸려 내려가면서 막 그러고 놀았단 말이야. 약간 잔잔한 곳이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끝나고 올라왔어. 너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만 해도 시원하고 좋았다? 왜냐면은 그때 햇빛이 진짜 쨍쨍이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우리는 햇빛에 말리고 있었고, 근데 이제 보니까 우리 둘만 빼고 전부 다 옷을 챙겨온 거야. <laughs> 우리 팀이. 다른 팀은 씨 빠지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평범하게 버스 타요. 근데 우리 팀만 물에 빠졌잖아. 하필 인싸팀이었어가지고. 아, 근데 우리 팀 애들은 다 어떻게 챙겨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다 수건으로 몸 다 닦고 옷도 다 갈아입고 뽀송뽀송한 상태로 버스를 타는데 우리만 다 젖어가지고 옷에 있는 물기 다 짜내고 막 그러고 탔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창문을 열고 갔거나 그랬으면 차라리 문제라도 없는데 햇빛이 따뜻하니까 문제는 기사님이 더우셨던 거야. 그리고 이제 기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에어컨을 엄청 빵빵하게 틀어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때만 해도 시원했어. 우린 몰랐어요. 그 친구랑 저랑.
네, 근데 왜냐면 실제로 너무 더운 날이었으니까. 시원하다 이러고 탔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저희들이 잠든 거예요. <laughs> 저희 진짜 그대로 죽었을 수도 있어요. 숙소 오는 길에. 와 진짜 와 우리가 그러고 잠에 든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위험한 게 저체온증이 그렇게 자다가 죽거든요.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자는 새에 에어컨 바람이 너무 세게 와서 우리 몸이 다 차갑게 얼어버려가지고 우리가 체온이 완전 낮아진 거예요. 근데 내가 어쩌다가 눈을 뭔가 느낌이 너무 쎄하고 몸이 떨린다 싶어가지고 눈을 어떻게든 떴어요. 나 그때 안 떴으면 난 죽었을 거야. <laughs> 떴어요. 떴는데 그 몸이 엄청 떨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손을 봤는데 손톱이 진짜 파란색이 되는 걸 처음 봤어요. 손톱이 완전히 파래진 거예요. 예. 손톱이 완전히 파래져가지고 그래서 내가 옆에 있는 애도 깨웠어. 혹시 죽었나 싶어가지고 내가 진짜 그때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땡땡아! 땡땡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너 자면 안 돼! <laughs> 이러면서 했는데 이제 그렇게 깨웠는데 다행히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걔도 내 상태랑 별반 다를 게 없었어. 얼굴이 완전 창백해지고 창백하다 못해 핏줄이 보일 정도였거든요. 근데 심지어 입술도 완전히 하얘져가지고 파래진 거예요. 그냥 완전 우리 둘 다 저체온증 그 자체였던 거야. 근데 문제는 도착까지 아직 한 20, 30분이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가지고 그 우리 자리는 에어컨 다 끄고 어떻게든 우리 둘이 막 해서 막 버티면서 해서 도착했는데 버스에서 내리니까 너무 따뜻한 거 있죠. 진짜 너무 살 것 같은 거야. 왜냐면 그 여름 찜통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버스에서 그렇게 죽을 뻔하고. <laughs> 아 그러고 근데 이제 샤워를 하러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걔랑 저랑 같은 방이었어요. 근데 이제 샤워를 한 명씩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또 너무 착한 게 양보를 했어. "아 너 먼저 빨리 샤워해." 걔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보여가지고. 근데 걔 기다리는 동안 나는 또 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걔 또 여자애들이 또 샤워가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걔 때는 빨리 하고 나온 건데 나는 그렇게 더 젖은 몸으로 30분을 더 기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진짜 그날에 골로 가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날 이후로 아 진짜 이게 체온 조절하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싶고 특히 물놀이 할 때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싶어요. 이러다가 진짜 순식간에 가는 사람들이 내가 볼 때 진짜 많을 것 같아. 나도 그때 미성년자였으니까 그럴 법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예상한 결말이 아니었잖아. 다 그 에어컨을 그렇게 빵빵하게 트실진 몰랐지. <laughs> 날이 따뜻하니까 에어컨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여름에 한여름에 추워가지고 죽을 뻔했다니까? <laughs> 진짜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같이 샤워 국룰인데 여자들은 안 그러나? 여자들은 잘 같이 샤워 잘 안 해요. 좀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각자 하는 게 조금 더 편하지. 화장실 같이 가던데 그것도 어릴 때 말고는 거의 안 해요. 그것도 뭐 초등학생 때나 그러고 중학생 때도 그러는 애들은 걔네가 좀 특이한 거임. <laughs> 걔네가 좀 특이한 거임. 중학생 때까지는 같이 화장실엔 들어가도 칸은 같이 안 들어가고, 초등학교 때는 이상하게 칸도 같이 들어갔던 것 같아. 왜 그러나 모르겠어 그거는. 여름에 키리는 얌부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오히려 그렇게 방심해서 골로 가는구나 싶더라고요. 조심해야 돼 진짜.